아니 뭐 그런 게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진짜. 그러면은 핸드폰 없는 여자친구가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?
그럼 당연하지.
그러면 핸드폰 없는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해랑아, 우리 만난 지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니네 집 한번 갈까? 어, 아, 내 집 한 번도 안 가봤잖아. 우리 사귄 지 삼 년 됐는데. 그렇게 딱 얘기를 해. 그러니까 해랑이가 알겠대. 그래서 집에 가는 거야. 어, 집에 가서 갔지. 근데 집으로 가는데 산으로 계속 가는 거야. 아니 뭐 산에 별장에서 사나? 그래가지고 계속 올라갔지. 그런데 갑자기 도착했대. 야, 여기 집이 없는데 뭘 도착한 거야? 와, 얘 움집에서 사네. 아니 국사책에서 보던 움집이 왜 여기에 있지? 야, 얘가 핸드폰을 안 쓰는 이유가 있었네. 있어도 안 터지는 데서 사네. 아, 그래도 여자친구 집에 왔는데 그래도 뭐 밥이라도 먹어야지. 그래서 야, 뭐 시켜 먹을까? 뭐 안 오나? 그러면서 아, 여기는 배달이 안 온다고 자기가 뭐 밥을 해주겠대. 음식을 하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. 그러면서 한 상을 딱 차려주는데 뭐 올라 딱 봤더니 야, 이거 생선 대가리 카레네. 야, 생선 대가리 카레가 여기서 나오네. 난 여자친구가 해준 거니까 맛있게 먹어야겠다. 그러면서 나는 그래도 참고서 맛있게 막 먹는 거야.
오.
오, 마, 오 맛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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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맛있어. 오, 야, 생선 대가리 카레 맛있네. 이러고 먹는데 와, 얘는 안 먹네. 해랑아, 카레 생선 대가리 넣는 사람이 어딨어? 생선 대가리가 얼마나 좋길래 카레 생선 대가리를 넣어? 어? 아, 생선 대가리가 너무 좋아서 남자친구도 생선 대가리라고?